안녕하세요, 바이키 양재입니다. 오늘은 인피자에서 나오는 gravel 자전거 이노사이클 이십 모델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 자전거는 이제 소비자 가격은 백삼십만 원이고 티아그라 유압식 구동계를 쓰고 있고요. 앞에 카본 포크를 쓰고 있고 프레임은 알루미늄 재질의 무광 프레임을 쓰고 있습니다. 뭐 자세한 이제 스펙 같은 거를 예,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노사이클 이십 자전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무광 프레임의 좀 깔끔한 디자인이고요. 최근 유행하는 그 gravel 바이크인데 이제 타이어를 바꾸시게 되면은 로드 바이크처럼도 활용할 수 있고, 학생들이 타기에도 타이어가 굵고 이 두꺼워 가지고 안정감도 있고 다목적으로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전거입니다. 스펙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제 티아그라 구동계를 쓰고 있고 sprocket 티수도 삼십사 티 sprocket 쓰고 있고요. 앞에는 이제 이 단 크랭크인데 일반적인 로드 자전거 크랭크보다는 좀 작아 보이네요. 이게 uphill 올라갈 때 거의 일 대일 기어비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uphill 올라가시기도 좋고, 타이어 같은 거를 보시면은 이제 gravel 바이크여서 이렇게 오돌토돌한 tread가 좀 있고, 이제 최대 공기압은 오십에서 팔십까지 넣으실 수 있고 칠백에 삼십팔 씨 규격을 쓰고 있습니다. 이제 gravel 자전거라서 여기 이제 앞에 포크에도 이제 아일렛 같은 게 있어서 이제 휀다 이런 걸 다실 수 있고, 물통 케이지 볼트가 여기 top tube, 그리고 하-, 여기 down tube, 그리고 여기 하단에도 네 개네요. 총 네 개가 있어서 물통 여러 가지 또 거-, 거치를 해가지고 공구통도 넣고 물통도 여러 개 넣어서 이제 어드벤처 용도로 쓰기 아주 소-, 좋은 그런 구성입니다. 어, 안장은 이제 전립선 안장이 들어가 있고요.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안장 같은 경우에는 편해, 되게 편해 보이네요, 안장이. 변속 레버도 티아그라 다 쓰고 있고, 자전거 자체가 좀 심플하고 깔끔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는 여기 보시면은 백육십 밀리미터 로터 쓰고 있고, 캘리퍼는 시마노 티아그라 등급의 캘리퍼가 쓰여지고 있습니다. 이 자전거는 이제 사각 비비가 아니라 외장형 비비를 써가지고 또 그 점이 좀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. 가볍고 구름성도 좋고 좀 고급 자전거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인피자에서 나오는 이노사이클 이십 그래블 바이크를 좀 알아봤습니다. 일단 가격대가 백삼십만 원이라서 뭐 다른 수입 브랜드에 비해서 좀 경쟁력 있는 가격인 게 좀 특징이고, 디자인, 디자인이 무광 프레임이고 좀 깔끔하게 뽑혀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좀 호불이 없을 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부품 구성도 시마노 티아그라 구-, 구성을 써가지고 어, 성능 면에서는 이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은 주요 이제 타실 만한 분들은 학생분, 학생들이 타기도 좋을 것 같고, 좀 연세 있으신데 로드 사이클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타이어만 바꾸게 되면은 뭐 로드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아주 괜찮게 나온 자전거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인피자 이노사이클 이십 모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제품 문의는 바이키 양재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